충격적이죠? 이 검은 찌꺼기들이 지금 우리 집 세탁기 속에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러분의 세탁기도 이렇게 새 것처럼 변할 수 있습니다. 보통 세탁기 청소할 때 뜨거운 물에 과탄산소다 넣고 불리는 방법 많이들 사용하시죠? 하지만 과탄산소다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화학적으로 때를 불려놨어도 물리적인 힘으로 긁어내지 않으면 이런 찌꺼기가 그저 벽에 흐물흐물하게 붙어있을 뿐입니다. 다들 분해 청소도 생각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고 또 AS를 부르자니 15만원이나 되는 비용이 부담되셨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자 혼자서도 가능한 통돌이 부분 분해 청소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드라이버, 송곳, 롱브러쉬, 과탄산소다면 충분합니다. 1단계는 세제 투입입니다. 먼저 세탁기 전원을 켜고 온수를 가득 받아줍니다. 물이 받아지는 동안 우리는 세제를 준비할 겁니다. 과탄산소다 가루를 그냥 넣지 마시고 이렇게 대야에 뜨거운 물로 미리 녹여서 급수 중인 세탁기에 부어주세요. 그래야 가루가 뭉치지 않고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과탄산소다가 정확히 무슨 역할을 하나요?
과탄산소다는 뜨거운 물과 만나면 수만 개의 산소 방울을 발생시킵니다. 거품이 오염물질 사이로 파고들어 때를 들어 올리는 역할을 하죠. 이때 산소가스가 발생하니 환기, 고무장갑, 마스크는 필수입니다. 때가 불어나는 동안 우리는 분해를 시작합니다. 여기서 부분 분해 순서가 중요한데요. 먼저 앞면 조작부 양옆에 있는 플라스틱 마개를 송곳으로 열고 숨은 나사 2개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뒷면으로 가서 나사 2개를 풀어주세요. 나사를 다 풀었다면 상판 앞부분을 잡고 들어 올립니다.
이 무거운 걸 혼자 들고 청소하나요?
아니요, 도구를 써야죠. 저는 집에 있는 등산 스틱을 썼는데 아주 튼튼하고 좋습니다. 없으시면 장우산이나 긴 막대기를 사용해서 상판과 몸체 사이에 기둥처럼 받쳐주세요. 이제 청소솔이 들어갈 입구를 열어줘야 합니다. 세탁통 위를 덮고 있는 이 플라스틱 커버, 나사 5개만 풀면 아주 쉽게 분리됩니다. 다음은 안 빠지는 찌든 때를 해결할 차례입니다. 커버를 벗겨내면 보이는 이 틈새에 롱브러쉬를 깊숙이 집어넣습니다.
세제는 따로 안 뿌리나요?
네, 필요 없습니다. 지금 통 안에 가득 차 있는 저 과탄산소다 녹은 물, 저게 최고의 세제입니다. 솔을 그 물에 푹 적셔서 닦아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불려진 때가 물리적인 힘을 받으면 후두둑 떨어져 나옵니다. 세탁통을 여러 번 돌려가면서 꼼꼼하게 긁어주세요. 이것이 불리기만 하면 안되고 물리적으로 긁어내야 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커버를 연 김에 그동안 청소를 못했던 부위들도 걸레를 이용해 청소해주면 더 좋습니다. 떼어낸 플라스틱 커버는 화장실에서 깨끗하게 씻어준 뒤 다시 조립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지지대를 빼고 상판을 닫은 뒤 세탁기 도어에 나사 4개도 원래대로 조립합니다. 이제 전원을 꽂고 탈수를 돌려 틈새에서 긁어낸 찌꺼기들을 싹 배출시켜줍니다. 자, 물이 다 빠졌는데요. 바닥을 한번 볼까요?
보이시나요? 틈새에서 떨어진 검은 찌꺼기들이 바닥과 세탁통 벽면에 처참하게 눌러붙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바닥을 분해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헹굼과 탈수만으로는 이게 다 안 빠져나가거든요. 중앙 바닥을 보면 캡이 보이는데요. 송곳이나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 힘줘서 들어올려 분해해주세요. 나사를 풀면 이제 바닥판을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뒷면 상태가 정말 심각하죠? 곰팡이와 물때가 뒤엉켜 있습니다. 이건 화장실로 격리 조치해서 빡빡 닦아주겠습니다.
저 금속 부품은 안 빼나요?
이 스파이더는 38mm 대형 공구가 있어야 해서 분해하지 않습니다. 대신 과탄산소다 녹인 물을 한번 더 붓고 불려줍니다. 그 다음 스파이더를 청소해줄 건데요. 청소솔과 수세미 그리고 칫솔을 이용하여 틈새와 바닥을 사정없이 문질러주세요. 분해하지 않아도 솔질만 꼼꼼히 해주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통에 이 처참한 김가루들을 다 흘려 내려보내기 위해 깨끗한 물로 세탁통을 여러 번 헹궈줍니다. 그런 다음 탈수를 돌려 배출시키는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합니다. 찌꺼기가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 과정을 10번 정도 반복했습니다. 잔여물이 남으면 옷에 이 찌꺼기들이 붙을 수 있으니까요. 확실하게 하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빼낸 세탁기 바닥판도 화장실에서 아주 꼼꼼하게 청소해줍니다. 다음으로 청소가 완료된 세탁판과 거름망, 세제통을 다시 조립해줍니다. 그 다음 헹굼 탈수 과정을 진행해줍니다. 세탁통 안을 보니 잔여물 없이 완벽하게 맑은 물이 나오는 게 확인되네요. 마무리는 통세척 코스로 한 번 더 돌려주면 완벽합니다. 미역줄기 같은 곰팡이와 작별하는 시간, 오늘 바로 시도해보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